네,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또 간만에 강력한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번 상승은 지금 앞전에 고점 라인을 완벽하게 좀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시세라서 반짝 상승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신고가 뚫어버리면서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지, 앞으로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뭐 이런 것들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로봇 테마 안에서 이제 대장주라고 한다면 단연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빼놓고 얘기를 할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의 자회사니까, 삼성에서 키우는 로봇 테마의 이 로봇 기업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은 충분히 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근래에 로봇 테마에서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은 아니겠지만 조금 더 길게 봤을 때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게 지금 바닥에서부터 얘가 과거에는 뭐 만원대였거든요. 주가가 지금 53만 원이니까 53만 원 찍고 이제 조금 살짝 조정이 나왔는데, 뭐 그만큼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로봇 테마 안에서는 대장주니까 얘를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죠. 근데 이제 2025년에는 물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더 많이 올라간 종목들도 있었어요. 왜냐면 얘는 지금 이때부터 올라간 게 시작이 된 게 아니라 앞전부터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물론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대장주인 것 치고는 조금 아쉬웠는데, 자, 지금 대장주를 다시 한번 탈환을 해주고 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제 코스닥 거래대금 순위에서 1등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아래에 있는 종목들보다 이제 압도적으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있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강한 것도 중요한데 지금 1위부터 거의 11등까지 다 로봇입니다. 여기 있는 게. 그래서 로봇주들이 지금 전부 다 급등을 하는 상황에서 거래대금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 자, 로봇 테마가 강한 상황에서 거래대금 1위라는 건 대장주를 탈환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테마도 좋고 개별적인 흐름도 좋은데 여기가 또 신고가를 뚫어내는 자리잖아요. 기업 역사상 신고가. 그러면 앞전에는 아쉽게도 한번 올라갔다가 신고가를 찍고 떨어졌는데 이번에 올라갈 땐 다르다. 여기를 뚫어내면서 이 신고가 뚫어내는 시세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점이 지금 이 신고가를 뚫어내면서 새로운 시세가 시작이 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게 단기 반등 나왔다, 급등 나왔다라고 해서 끝이 아니라 이게 이제 상승의 시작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로봇 테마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대장주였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제 대장으로 올라갈 수 있는 차례가 왔습니다. 그래서 50만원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또 여기서부터 신고가는 당연히 달성할 거고 또 추가 상승이 앞으로 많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 더 올라갈 건데 너무 빨리 팔면 안 된다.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또 우리가 살 수 있는 구간들이 있으니까 싸게 사야 된다. 이런 것들만 집중을 잘 해보면은 우리가 다음 상승 파동까지도 또 수익을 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큰 시세 나올 수 있는 이유, 조금 이해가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신고가 계속 달성해보자는 의미에서 신고가라고, 신고가 가보자는 의미에서 신고가라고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세요. 신고가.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 잠깐 주봉으로 보면은 앞전에 올라갔다가 저항 형성하고 떨어지고 저항 맞고 떨어지고 저항 맞고 떨어지고 계속 저항을 형성했던 이 구간을요, 지금 중요한 저항대를 여기서 돌파를 한다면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돌파 시세가 나오고, 그 다음에 기업 역사상 신고가 자리이기 때문에 이게 올라갈 때 이제 매물대가 별로 없습니다. 상승이 나올 때 여기 위로는 매물대가 아예 없잖아요. 그럼 거래가 좀만 붙어줘. 좀만 붙어도 상승 탄력이 좀 세게 붙어줄 수가 있다. 그래서 당연히 더 올라갈 건데, 네, 여러분들 우리가 레인보우로보틱스를 매매를 하면서 이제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자, 이 종목의 패턴을 항상 보면요, 지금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식으로 털어내고 급등시키고 털어내고 급등시키고 털어내고 급등시키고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포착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앞으로 올라갈 때도 이런 움직임들이, 흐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갑자기 올라가다가 막 급락이 나오거나 조정이 나와요. 그럼 우리가 그럴 때 당황하지 말고, 아, 이거 원래 나오던 흐름이 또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감안을 하고 매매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일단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이제 시장도 좋고 그 다음에 로봇 테마도 지금 강하니까 이게 꺾일 이유가 지금은 전혀 없거든요. 오히려 지금부터 이제 주목받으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이제 주가 방향성은 위로 올라간다라는 전제를 깔아놓고 지금은 매도도 멀었다고 봐요. 그래서 매도할 때도 아니고 계속 매집을 해 나가면서 우리가 이 먹을 구간들을 늘려 나가야 되는데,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은 레인보우로보틱스를 뭐 들고 있든 안 들고 있든 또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추가 매수나 비중을 싣고 혹은 안 들고 계신 분들도 사야 되는 그런 타점들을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매집을 할 때 우리가 기억을 좀 해둬야 될 게 있어요. 어쨌든 우리가 싸게 사야 올라갔을 때 먹을 구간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레인보우로보틱스를 지금부터 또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얘는 상승과 조정을 반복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 종목을 매매를 할 때 막 급등이 나온다고 그냥 쫓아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럼 조정 세게 때려 맞아요. 자, 그럼 언제 들어가면 되냐면 급등이 나왔을 때 말고 조정이 나올 때 들어가면 됩니다. 급등, 조정, 급등, 조정이면은 조정 나올 때 들어가면 다음은 급등이잖아요. 조정, 급등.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거 급등 나올 때 거래가 터지죠. 그래서 거래가 터지는 날은 안 들어갑니다. 항상 터지는 날 들어가면 조정 때려 맞으니까. 그럼 언제 들어가요? 거래가 터졌다가 줄어들 때, 눌림이 나올 때 진입을 하면 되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앞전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앞전에는 조정이 좀 길어지고 늘어지는 흐름이 나왔다면 지금 여기서는 이제 신고가 뚫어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짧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잠깐 조정이 나오고 바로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거래가 터졌다가 눌림이 나올 때 뭐 하루 이틀 안에도 바로 타점 나올 수 있거든요. 이 눌림 타점이. 근데 여기서 핵심은 거래다. 눌림 타점을 잡는데 거래가 줄어드는 이 구간을 공략을 할 건데 바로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또 집중을 해보자라는 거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10,000원대부터 막 50만원까지 올라왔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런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이제 상승의 지속성이 있으려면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는 주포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주포들이 매집하고 움직일 때를 집중을 하면 되는데, 주포들이 이제 매집하는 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 여기 보면은 이 빨간색 화살표 보이시나요? 자, 이게 주포들이 매집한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항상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런 타점들이 포착이 되면 급등, 타점 뜨면은 급등, 타점 뜨면은 급등. 자, 오늘 급등 나오기 전에도 이제 어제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었죠. 그래서 이런 타점들 있잖아요. 앞으로 매매를 할 때도 이 눌림이랑 주포의 매집 타점만큼은 놓치지 말자. 그래서 자, 지금부터 우리가 또 이런 이제 매수에 대한 타점들 혹은 올라가서 이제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는 제가 또 이런 것들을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건데요. 자, 근데 제가 이런 타점들을 왜 알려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고, 자, 저는 지금 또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는 게 목표인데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많이 나야 우리 채널도 성장하고 제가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타점들 나왔을 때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저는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럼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제 매수매도 타점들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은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반드시 구독해 두시고 또 앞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중요한 타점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타점 잡을 때 이 주포의 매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것만 보면은 왜 중요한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는데 이 주력주들 타점 진입할 때 이런 식으로 타점 포착해서 정말 큰 상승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5,000원 후반에서 6,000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7배, 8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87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2024년 11월 달, 자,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다시 돌아와서요. 자, 이 종목의 본격적인 상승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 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앞전부터 계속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뭐 우리 채널에 레인보우로보틱스 계속 검색해보면요. 자, 제가 올려드린 많은 영상들이 나오는데, 뭐 근래에도 이제 12월 달, 뭐 중순에도 12월 20일에도 이거 곧 미친 폭등 임박한 이유 결국 다시 갈 수밖에 없다. 이게 로봇이 가면 대장주가 빠질 수 없어요. 저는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상장 당시부터 또 매매를 해왔고 이 종목을 본 지가 한참 됐기 때문에, 그리고 이 종목이 이제 대장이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로봇주가 가면 결국에는 순환매 돌고 돌고 돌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이제 가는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 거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는 이거를 비싸게 파는 건데, 자, 제가 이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아직은 목표가가 한참 멀었기 때문에 이제 매수할 수 있는 타점들 여기서 올라가든 말든 이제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오든 바로 조정이 나오든 이 눌림 타점이랑 그 다음에 주포의 매집 이 두 가지 집중해서 우리가 이제 매수를 이어가 볼 거다라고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레인보우로보틱스 목표가죠. 저는 일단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잡아볼 텐데, 자, 1차는 70만 원입니다. 자, 왜 70만 원이요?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목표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50만 원 돌파하고 신고가 나왔을 때는 뭐 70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또 바로 달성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이잖아요. 그래서 70만 원이고, 그 다음에는 100만 원 이상, 또 상징적인 가격이죠. 궁극적으로는 황제주까지 달성을 좀 해줄 수가 있다. 그래서 1차 일단 70, 2차 100만 원 이렇게 목표가 잡고 볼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혹시 매매하다가 이제 매매 전략이 달라지거나 어떤 변수가 있어서 우리가 뭔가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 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을 때도 목표가 달성할 때까지는 같이 좀 매매해 볼 거니까 레인보우로보틱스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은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을 꼭 해두시고, 또 앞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중요한 내용들도 시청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매매할 때 막 중요한 타점이 나왔는데 놓칠 때가 있잖아요. 뭐 일하다가 바빠서 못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제 영상을 매번 시청하지 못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타점 알림 문자 좀 챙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 매수매도 타점들 공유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돌파 나오면서 이제 또 중요한 타점들이 바로바로 나올 수 있어서 집중해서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